가수 장민호님의 이천이십이 년 일월은 팬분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일들만 가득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은 팬분들이 원하셨던 것들이 전부 오는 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십이월에 주문했던 장민호님의 달력 등 여러 상품들이 포함된 이공이일 시즌 그리팅 상품 역시 일월에 발송이 될 예정이며, 장민호님의 첫 번째 미니앨범인 에세이 에피소드 원 역시도 일월 초 팬분들께 예약 발송될 예정입니다. 또한 현재 장민호님이 비밀리에 촬영하고 계시는 새로운 광고 역시 일월달에 공개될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죠. 장민호님의 시즌 그리팅 상품부터 새 앨범, 그리고 새로운 광고까지 이 모든 게 전부 일월에 나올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의 첫 시작인 일월부터 팬분들에게 메가톤급 기쁜 소식들만 전해주시는 장민호님이신데요. 올해는 장민호님이 어떠한 스케줄을 소화하실지 벌써부터 팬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도 기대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팬분들을 행복해 만들어주시는 장민호님이신데요. 앞으로도 좋은 소식들 기대하겠습니다.